많이 이렇게 두근두근거리고 있어. 예? 물론 엄청 많이 했던 거잖아.
여덟 시간 중에 두 시간. 야, 단콩급 맞네.
그러니까 근데 다른 가수가 꽤 많은데 거기서 두 시간이라고?
미쳤다. 아, 개인곡 한 곡씩 있고 또 단체곡도 뭐 서너, 서너 개 있다 치면은 두 시간 나올만. 씨지지는 안 보이네. 몰라, 지금 형 방송 중인가 보네? 이런 거 막 나오고 있는 거. 딱 아니라 나도 내 플레이 좀 녹화하고 싶어.
딱하게.
아항. 뭐,
나 약간 안티키 빼면서 마우스 그립법이 바뀌었거든?
그럼 앉기를 안 해?
그리고 안티 맵 의식 안 안 맵 의식하고 마우스 좀 따로 눌러야 돼.
벌레가
그거 아니면 그거 아니면 안 되더라고.
넌 끝이야. 어. 이런 하찮은.
뭐,
아무튼 그러니까 마우스 파지법이 바뀌어가지고 뭔가 훨씬 에임이 안정적이게 됐어.
어.
시간이 요원인 것 같아 지금.
여기까지.
응.
어.
B 중에 세 번이다.
아니, 방금 네 번 됐어.
한 방이고.
<laughs> 개빡친다.
처치. 입 다물어.
레이저를 못 만났는데 나?
예! 그러니까 니 한 번도 본 적 없어. 레이나 어디 있니? 너 지금 어디야?
딱.
나비.
각이었는데 저는.
어, 잠깐만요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맨날 양각이야.
새 처치. 죽어라.
사람 왜 이렇게 없냐?
웨이레이 대사 중에 그냥 죽어 있던데.
아, 만났는데.
어? 너 만나자마자. 첫 만남이 이런 거야.
내 머리 맞고 쓰러지는 장면이 보시는데.
아, 제발. 더블 좀 자제 좀. 아니, 일, 이 등 뭐냐? 우리 막 독주하네. 아직도 킬인데. 언제 일 등 됐노? 어, 씨.
보이더라.
아니, 오퍼 개새.
심장새.
아, 나 밴달 템포가 너무 느리다, 무빙.
그 내가 그래서 안 끼기로 했어.
아니, 나 브레이크가 너무 오래 걸리는 거야. 다 어디 있어? 어디 계세요? 아니, 진짜.
한심하게.